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25일 영국, 미국, 캐나다 일정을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순방 마지막 날 캐나다 오타와로 이동해 김건희 씨와 함께 한국전 참전 용사비에 헌화하고 메리 사이먼 총독 부부를 만났는데요. 캐나다는 한국전쟁 당시 미국과 영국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병력을 파병한 국가입니다. 약 2만 7천여 명이 참전해 한국을 위해 싸웠고 516명의 전사자가 발생했던 우방 중의 우방입니다. 윤 대통령 부부는 박진 외교부 장관과 함께 참전 용사비에서 국민의례 후 묵념과 헌화를 했는데요. 국회방송TV는 그들이 만들어 놓은 평화를 기억하고 감사의 뜻을 전할 수 있었던 전쟁 기념비 참배 현장의 모습이라며 관련 영상 유튜브를 공개했고, 이 과정에서 윤 대통령 부부가 캐나다 국가의 가슴에 손을 올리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캐나다 국가의 가슴에 손 올리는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며 의전 실수라고 지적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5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정상회담 후 만찬을 하는 과정에서 미국 국가연주 시 가슴에 손을 올려 경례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이 SNS상에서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당시 바이든 대통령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정상회담 과정을 담은 사진 3장과 함께 한국과의 동맹을 재활성화시키는 것은 내 핵심 외교정책 중 하나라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만찬 시작 때의 국민의례 장면도 올라왔습니다. 미국가가 연주되며 바이든 대통령과 미국 측 참석자들이 가슴에 손을 올리고 있는 가운데 윤 대통령도 이들과 함께 왼쪽 가슴에 손을 올려 경례하는 자세를 취했는데요. 같은 테이블에 배정된 박병석 국회의장은 차렷 자세로 성조기를 향해 서 있지만 손을 가슴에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대통령 대변인실은 이 같은 논란에 대해 윤 대통령이 한미정상회담 환영 만찬 당시 미국 국가가 연주될 때 가슴에 손 올린 것과 관련해 대통령실은 입장을 전한다며 상대 국가를 연주할 때 가슴에 손을 올리는 것은 상대국에 대한 존중의 표시로 의전상 결례라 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하지만 박 의장이 보여준 것처럼 타국 국가 국기에 경례하지 않고 단정한 자세로 서 있는 방식으로 경의를 표하는 게 통상의 외교 관례입니다.
이 같은 해명을 두고 장태수 정의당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미국 국가 연주 당시 가슴에 손을 올려 경례하는 것을 두고 그러면 안 된다는 규정이 없다고 변명하는 대통령실 대변인의 태도가 궁색하다며 국제사회의 공감으로 형성된 통상의 관례조차 편의적으로 해석하는 모습에 어떤 책임도 찾아볼 수 없다고 비판했는데요. 장 대변인은 상대국에 대한 존중의 의미였으나 적절치 않다는 지적에 대해 겸허히 수용하겠다는 말 한마디 못하는 정부가 대체 국정운영의 책임을 어떻게 감당할지 걱정이라고 직격했습니다. 그런데 또 그 짓을 반복해서 보여주고 만 겁니다. 이쯤 되면 아무 생각이 없던지 아니면 생각을 하고 싶지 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국가가 연주될 때마다 경례를 하는 습관이 없는 이상에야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까지 당하고도 계속 반복한다면 이건 그냥 컨셉일 수도 있는데요. 너희는 지져라. 나는 나의 길을 간다. 뭐 이런 거죠. 불통의 대통령, 그 이름 윤석열입니다.
네.
이번 순방 과정에서 대통령님께서 이제 행사장에서 나가시면서 말씀하신 부분이 좀 논란이 됐습니다. 발언이. 이 부분에 대한 입장이 궁금해서 여쭤볼게요.
그래서 뭐 논란이라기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의 한 두세 개 초강대국을 제외하고는 자국 국민들의 그 생명과 안전을 자국의 능력만으로 온전하게 지킬 수 있는 국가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국 국민의 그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데에는 동맹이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사실과 다른 보도로서 이 동맹을 훼손한다는 것은 국민을 굉장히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다. 그 부분을 먼저 얘기하고 싶고요. 그와 관련한 나머지 얘기들은 먼저 이 부분에 대한 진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확실하게 밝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놀랍습니다. 그리고 진정 대단합니다. 그의 멘탈에 경의를 표하고 싶은데요. 이명박을 뛰어넘는 인지부조화와 박근혜를 능가하는 유체이탈 화법의 정수를 보여줬습니다. 내 살아생전에 이런 인물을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질문의 핵심을 절묘하게 비껴나가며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정확하게 내뱉고 도망치듯 자리를 떠나버린 윤석열 대통령. 과연 그의 말에 공감하는 국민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윤 대통령은 26일 뉴욕 방문 기간 불거진 이른바 욕설 논란에 대해 사실과 다른 보도로 동맹을 훼손하는 것은 국민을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라고 뜬구름 잡는 소리를 던졌습니다. 자신의 욕설 발언을 송구하다고 대국민 사과할 거라 기대조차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설마 설마 했는데요. 윤 대통령은 이날 오전 용산 대통령실 출근길에 취재진의 관련 질문에 논란이라기보다는 이라며 이같이 답변했는데요. 그러면서 그와 관련한 나머지 얘기들은 먼저 이 부분에 대한 진상이든가 이것들이 더 확실하게 밝혀져야 한다고 횡설수설해댔습니다.
윤 대통령은 느닷없이 전 세계 2, 3개국의 초강대국을 제외하고 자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자국의 능력만으로 온전하게 지킬 수 있는 국가는 없다며 그래서 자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는 동맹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이런 언급은 욕설 관련 논란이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 데다 한미동맹에도 부정적이라는 취지로 읽힙니다. 더 나아가서는 별도의 진상규명까지 언급한 거죠. 이런 대응을 할 수도 있구나 하는 어이없는 생각마저 들었는데요. 앞서 윤 대통령은 지난 21일 미국 뉴욕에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주재로 열린 글로벌 펀드 제7차 재정공약회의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48초 쇼츠 환담을 나눈 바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회의장을 떠나면서 국회에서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라고 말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이걸 물타기로 또 프레임 전환으로 대충 넘어가려 하고 있는 거죠. 이제는 신랄 같은 기대조차 없습니다.
비속어 발언 논란 후 대통령의 한 마이크가 먹통이 되었습니다. 귀국길 기내 기자간담회도 생략하고 실무진이 브리핑하던 순방 평가도 3장짜리 서면으로 대체했습니다. 온 국민은 대통령의 진솔한 사과를 기대했건만 대국민 사과는 끝내 없었습니다. 대신 조금 전 약식 문답에서 사실과 다른 보도로 동맹 훼손하는 건 국민 위험에 빠뜨린 일이라는 기막힌 발언을 했습니다. 사실과 다른 보도, 진상이 확실히 밝혀져야 등 진실은 은폐하면서 언론을 겁박하는 적반하장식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정녕 국민이 두렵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부의 실수와 준비 부족도 큰 문제지만 보다 심각한 것은 국민과 야당을 상대로 한 거짓과 기만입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는다는데 대통령과 대통령실은 겹겹이 거짓말로 불신이란 감당 못할 빚을 국민께 안겼습니다. 다른 나라도 조문을 못했다는 변명은 반나절 만에 거짓으로 드러났고 흔쾌히 합의했다던 한일 정상회담은 온 국민의 굴욕감만 남겼습니다. 한미 간 48초 쇼츠 대화는 성과 없이 대통령의 비속어 논란만 빚으며 외교와 국내 정치 모두를 위협했습니다. 캐나다 순방마저 섣부른 거짓 투자 유치를 인용했다가 번복했습니다. 국민과 언론을 상대로 한 협박 정치는 민주주의에 대한 중대한 도전 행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해결해야 합니다. 스스로 논란이 된 발언을 솔직히 해명하고 국민께 사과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은 대통령의 실언에 대해 정쟁할 의사가 추호도 없습니다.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실과 여당이 나서서 국민의 청력을 시험하며 사슴을 말이라고 우기는 행태를 반복했습니다. 이번 순방의 총책임자인 박진 외교부 장관을 즉각 해임하고 김성한 국가안보실장, 김태효 제1차장, 김은혜 홍보수석 등 외교안보 참사 트로이카를 전면 교체할 것을 거듭 촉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 오늘까지도 결단을 내리지 않는다면 민주당은 무너진 국민 신뢰를 회복하고 대한민국 외교 정책을 바로잡기 위해 내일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안을 발의하겠습니다. 아울러 국정에 무한 책임이 있는 여당이라면 반이성적 충성 경쟁에 몰두할 것이 아니라 외교 안보라인의 문책과 전면 교체를 야당에 앞서 요구하는 것이 순리일 것입니다.